처짐 정도가 매우 심각한 환자의 경우 보형물로 해결이 불가능한가 하는 질문이 왔습니다. 이 답은 맞긴 맞습니다. 우리가 처진 가슴을 유방하수라고 합니다. 유방하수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진짜 유방하수, 즉 진성 유방하수라고 하죠. 또 가짜 유방하수, 가성 유방하수라고 하겠습니다. 편의상. 그러니까 진성 유방하수는요, 정의가 어떻게 되느냐면 꼭지가 발등을 향할 정도로 처지고 또 유두유륜이 가슴 밑 주름선보다 더 밑에 내려가서 존재하는 경우에 우리가 진짜 진성 유방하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진짜 유방하수인 경우에는 반드시 하수 교정 수술을 먼저 하시고 하수 교정술 하시면서 그 뒤에 가슴 확대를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제대로 된 가슴을 얻을 수가 있는데, 가성하수는요, 좀 처지고 늘어지기는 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두 젖꼭지가 발등을 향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고, 또 유두유륜이 가슴 밑선보다 더 내려가 있는 게 아니라 위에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처지고 늘어지고 위에가 파이고 이런 상태의 가슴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성 유방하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가성 유방하수는 유방하수 교정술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해서도 안 돼요. 유방하수 교정수술을 가급적이면 안 해야 되는 게요, 유방하수 교정수술은 수술이 굉장히 큽니다. 첫째, 유두 유륜 주위를 동그랗게 절개하고 또 세로로 이렇게 찢어야 되고 또 가로로 이렇게 또 절개를 해가지고 안에 있는 유선 조직들을 다시 잘라서 재배치를 시켜 놓고 그게 유방하수 교정수술입니다. 그렇게 해놓고 가슴 확대 수술을 해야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렇게까지 해서 유방하수 교정수술과 가슴 확대 수술을 하고 제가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방하수 교정수술은요, 수술이 굉장히 큽니다. 조직 손상이 굉장히 많아요. 둘째는 흉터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불화 벗을 수가 없어요. 불화 벗으면 누가 봐도 어, 저 수술한 가슴이구나 하는 거를 본인은 말 안 해도 가슴에 달고 다니겠죠. 그래서 유방하수 교정수술은 하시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가성 유방하수에서는요, 그러니까 심하게 처지거나 또 유두유륜이 가슴 밑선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위에 있는 경우, 이렇게 약간 늘어지거나 처진 경우에는 가슴 확대만으로도 얼마든지 두 가지 목적을 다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가슴 처진 것도 교정이 될 뿐더러 가슴이 커져서 확대 효과까지 같이 누리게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참 다행스러운 거는 나이가 들면 가슴이 처지죠. 그거를 우리나라 분들은 진짜 유방하수로 착각을 하시고 계시는데, 사실은 이건 가성 유방하수이기 때문에 가슴 확대만으로도 얼마든지 처짐도 교정이 되면서 아름다운 가슴 모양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욱더 다행스러운 건 한국의 여성들은 대부분이 가슴이 처졌다고 해도 이 가성 유방하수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가슴 확대만으로도 얼마든지 웬만한 유방하수는 다 교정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